네, 그러면은 중등부 커리큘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수업 방식인데요. 총 6가지의 항목이 있습니다. 맨 처음에 이제 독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독해는 수능 문제와 토플 문제가 있는 교재 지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느 학원을 보면은 저희는 토플을 합니다, 토플을 합니다 하게 되면은 실제로 토플 시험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토플 교재를 가지고 수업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네, 저희도 네, 토플 교재를 사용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저희 숙제는 해석 쓰기가 있습니다. 남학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건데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해석을 다 쓰고 오게 되면은 저희가 그 수업 전에 한번 다 확인을 합니다. 이 친구가 파파고를 돌렸는지, 뭐 챗GPT를 썼는지, 아니면은 답안지 사이트에서 다운받아서 뭐 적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체크를 해서 이제 좀, 네, 한 번은 좀 눈치를 주고 두 번째부터는 이제 조금 네, 불러다가 이제 얘기를 하고 네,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면은 또 모르는 문장들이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은 형광펜을 해갖고 오게 되면은 저희가 그것도 자세하게 또 봐주고 합니다. 그리고 밑에 나와 있는 단어 암기 시험도 있습니다. 그 단어가 보통 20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 단어는 저희가 뜻 시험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수업 시간 내에서 질문 답변을 통해서 즉각적인 피드백을 하게 되는데요. 아이들한테 이제 직접 물어봐서 그 문장을 잘 해석할 수 있는지 하면은 또 한번 이 친구가 해석 숙제를 제대로 해왔는지를 또 알 수 있어서 못하면은 그 구문에 대해서 다시 설명해주고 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문법인데요. 보통 이제 제가 문법을 들어가게 됩니다. 중등 기본 문법부터 시작해서 수능 문제 형식까지 저희가 다 이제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어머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고등학교 과정을 준비할 수 있느냐를 제일 관심 있게 보시더라고요. 문법은 네, 가능합니다. 네, 그것까지 고등부라고 해봤자 문법이 새로운 게 나온 게 아니라서 뭐 단어만 조금 어려워지고 그 다음에 지문의 길이가 좀 길어지고 소재가 좀 어려워질 뿐이죠. 그래서 문법은 네, 다 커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투부정사는 뭐 명사, 형용사, 부사야 외워. 뭐, 네, 동명사를 목적어 취하는 동사는 이거니까 외워. 이렇게 수업을 하진 않습니다. 왜 투부정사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투부정사를 왜 목적어로 써야 되는지, 얘는 왜 동명사를 목적어 써야 되는지, 가정법은 왜 과거 시제를 써야 되는지, 그게 만들어진 원리를 설명을 해서 그 아이가 이해를 하고, 이해만 하면 안 되죠. 또 이해를 하고 암기까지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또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저희가 추가 문제를 제공해서 그 아이한테 제공을 해서 풀어오도록 하고 그것도 피드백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28년 교육과정에서 이제 강조되는 게 이제 writing인데요. 서술형이 여기 요 주변의 학교에서는 서술형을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지역에서는 이미 서술형을 다 중등부에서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그러다가 갑자기 고등학교에 가면은 3월달, 4월달 중간고사 시험부터 이제 서술형을 마주하게 되면서 큰 패닉에 빠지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중등부와 고등학교의 그 시험의 난이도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생전 보지도 못하던 그런 서술형도 이제 풀어야 되니까 그때 처음 접하게 되면 아이들이 많이 당황스러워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1학년 때부터 작문을 찬찬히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법에서 만약에 to부정사를 배웠으면은 작문 시간에 그 to부정사에 해당하는 그 내용을 영작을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어식으로 사고하는 연습을 저희가 이제 키우고 있는데요. 한글을 주고서 거기에서 이제 영어로 쓰라고 하면은 보통 1대1 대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명사, 동사 이런 거를 가지고 그냥 맞추려고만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콩글리시 이제 그런 게 이제 나오게 되니까요. 영어식으로 이 표현은 왜 이렇게 써야 되고, 영어는 뭐 have란 동사를 많이 쓰고 이런 것들을 좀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단어 시험인데요. 단어는 보통 두 과를 보게 됩니다. 한 과는 복습하는 과고 한 과는 새로운 과입니다. 그래서 30개씩 60개를 보게 되고요. 그 반의 난이도에, 반의 레벨에 따라서 한 과만 볼 수도 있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될 때까지 보는 재시험이라고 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 통과를 못하면은 그날 꼭 남아야 되고, 만약에 다른 학원 스케줄을 원하게 되면은 다음날 와야 되고, 그것도 안 되면은 다음 수업 전까지 와야 되고 해서 다음 수업 전까지는 무조건 끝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교쌤께서 이런 거는 다 철저하게 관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리스닝 같은 경우는 저희가 따로 수업하는 거는 중1만 수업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학년은 다 개별 과제로 해갖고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과제는 1회분이라고 해서 20문제짜리 그 객관식 문제를 풀고 dictation까지 하는 게 숙제입니다. 그걸 풀면은 보통 아이에 따라서 1시간까지 걸릴 수도 있습니다. 1시간이 걸려도 됩니다. 그래서 들릴 때까지 계속 들어보는 게 사실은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근데 요거를 대충 하는 친구들도 있어서, 네, 그냥 아무거나 막 써놓고 온 친구도 있어서, 네, 그런 것들 저희가 또 검사를 또 잘 하고 있습니다. 교재는 개인별 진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추천은 하고 있지만 그게 너무 어려우면은 꼭 그 교재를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보다 레벨이 더 낮은 걸 사용해도 큰 이상은 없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먼슬리 테스트를 이제 보게 되는데요. 요 과목은 독해와 문법 두 가지에 대해서만 봅니다. 시험 형식은 독해 같은 경우는 한 달 동안 배웠던 지문 내에 나왔던 중요한 구문들을 해석하는 시험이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반에 따라서 그 지문을 가지고 응용 문제, 모의고사 형식으로 주제 찾기, 빈칸 넣기, 순서 찾기 이런 형식도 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문법 같은 경우도 배웠던 범위 내에서 내고 있고요. 문법 문제 같은 걸 제가 보니까 그 교재랑 그대로 출제를 하는데도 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런 그 말은 즉슨 아이들이 문제를 풀 때 뭔가를 보거나 아니면은 네, 어떻게 본인의 힘을 안 푼 것 같은 생각이 좀 듭니다. 제가 보니까 그 문제를 풀 때 개념편을 이제 옆에다가 펼쳐두고서 이제 푸는 친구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면은 그 당시에는 그 문제를 당연히 알겠죠. 그게 약간 답안지 같은 거니까. 그리고 동그라미를 쳐놓고 학원에 오면은 본인은 안다라고 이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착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풀지 말고 개념편을 다 숙지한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옆에다가 자꾸 뒤적거리면서 찾아보고 하면은 이게 본인의 것이 안 됐는데 본인의 것이 됐다고 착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문법 점수가 그래서 낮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잘 이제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은 당연히 복습입니다. 복습. 저희가 복습을 하라고 요 시험을 내는 거고요. 각 50점으로 준비돼서 네, 총점 100점이고요. 그 다음에 네, 요거 끝나게 되면은 어머님들께, 학부모님들께 전화 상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카이반만 저희 이제 모의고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3 같은 경우는 2주에 한 번씩 보고요. 중1, 2 같은 경우는 아직 어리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씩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네, 다른 반 친구들도 이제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좀 네, 의견을 나눈 다음에 그것도 생각을 좀 해볼 수 있는데요. 요게 되려면은 그러니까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와야 이 시험을 봐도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판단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준에 따라서 고1, 고2 수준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수업 시간에 주요 문제 같은 경우는 독해 시간에 이제 풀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오답 체크도 하고 거기 나와 있는 단어들도 다 학습을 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 단어도 보통 한 100개 정도가 돼서 이게 사실은 적지 않은 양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정규 수업이 있으면 또 내신 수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내신 수업 때는 정규 수업을 다 멈춘 상태에서 내신 수업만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과서별로 학교별로 이제 모아서 하게 되는데요. 이게 백신하고 백석 같은 경우는 교과서가 같기 때문에 같이 묶을 수도 있습니다. 교과서별로. 그래서 저희는 백신, 백마, 백석, 정발 요 네 가지 학교만 저희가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다른 학교들도 이제 원하시면은 이제 그 정규 수업은 들을 수 있는데 내신 수업은 저희가 이제 같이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표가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런 학생들은 저희가 따로 문제집 풀게 하고 그 질문 답변 받고 자료 같은 거는 줄 수 있으나 수업은 좀 어려운 점을 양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기간은 약 4주 정도 이제 저희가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업은 저희가 내신 수업을 하고 그 다음에 추가 문제를 제공해 주고요. 그 다음에 거기 내에서 단어 암기, 대화체 본문은 구두 암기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두 암기를 하기에 어려운 학생들도 있더라고요. 뭔가 부끄러움이 많거나 뭔가 자신이 없는 친구들은 빈칸 넣기로도 대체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 점 있으면 미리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학교별로 기출문제를 저희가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출제 유형을 분석해서 이런 문제 나왔으니까 이런 걸 잘 준비해보자 이렇게 좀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그 교과서를 쓰는 전국의 다른 학교들이 또 있습니다. 그 문제들을 저희가 다 이제 취합을 해서 다시 문제집 만들어서 그걸 좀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다 풀게 되면은 보통 한 텀당 중간고사, 기말고사 한 텀당 두 가지씩 나가니까요. 다 풀게 되면은 1,500개 문제 정도를 풀게 됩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는 양을 많이 쏟아부어야 되는 시기입니다. 고등학교 가면은 영어 공부할 시간이 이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많은 양으로 저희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 보기 바로 전날에는 직전 보강을 통해서 한 번 더 리마인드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학교 시험 일정에 따라서 내신 기간이 연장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백신중학교 같은 경우는 이 학교만 특이하게 중간고사를 안 봅니다. 그래서 기말 때 내과를 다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 학교를 위해서 조금 늘릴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백신중 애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리고 내신 기간 중에는 정규 수업과 다른 요일로 수업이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월수금인데 화목으로 저희가 좀 변경, 이동 요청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안 되시면은 저희도 잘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학생이 이제 아까 구두 암기를 통과를 못했다 하게 되면은 저희가 추가 등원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 시간표입니다. 시간표. 초등부는 월, 금, 토, 화, 목, 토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2시간씩 주 3회 각 영역별로 선생님이 들어가게 됩니다. 원래는 토요일날 원서 읽기를 저희가 했었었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수요일에 많은 분들이 이제 수요가 많아가지고요. 수요일 날도 할 예정입니다. 네. 월금, 토인데 월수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원서 읽기를 수요일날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화목토인데 화수목 요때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중등부 시간표는 월수금 2시간씩 주 3회, 화목반은 2시간 30분씩 주 1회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보통 화목에 이제 시간이 조금 총량을 비교해 보면 화목반의 그 시간이 조금 적습니다. 그래서 화목에는 보통 상위 레벨을 저희가 좀 넣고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각 영역별로 선생님이 다 다르시고요. 월수금은 작문이 이렇게 따로 하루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화목반 같은 경우에는 문법하고 작문을 한 번에 하루에 다 하게 됩니다. 네, 시간표이고요. 네. 그 다음에 저희 방학 특강 같은 경우는 예비고 1학년은 알렉스 선생님께서 해주시고, 중등부는 하위권, 중위권 이렇게 네, 대상을 정해서 기은쌤하고 서희쌤께서 네, 수업해 주실 예정입니다.
그 유인물 보시면 그 QR코드 하네요. 네, 그걸 설명.
아, 네네. 유인물에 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QR코드를 하나 만들어 놨는데요. 그 QR코드를 찍으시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정보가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 QR코드가 3개 있지 않나요? 보셨어요? 네, 특강에 대한 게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입학 절차에 대한 게 하나 있고, 맨 뒤에 진로진학 상담은 이제 고교학점제 전문가께서 와서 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제 행사 안내인데요. 저희가 코로나 이후로 다시 대학교 탐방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2년에는 연세대학교를 갔고, 그 다음에 올해는 서울대학교에 가서 아이들에게 좀 동기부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그때 찍었던 사진이고요.